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의 K5입니다. 이 차량 이천십 년 최초 등록된 이천십일 년형 약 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성능 기록부 보셨는데요. 이 차량 외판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이동해서 하나씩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 타이어 상태 체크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팔 밀리미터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 칠 점 육 밀리미터 정도 나오네요. 거의 신품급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머플러 바로 보시면 머플러 약간 연식이 있기 때문에 녹이 슨 모습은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주행하시는데 당장 문제 없다고 말씀드리겠고요. 안쪽으로 현가장치 보시면 코일스프링과 댐퍼, 리어 활대링크까지 유격 이탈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안쪽 들어가면서 바디 프레임 보시면 undercoating 되어 있어서 부식 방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엔진 미션 쪽 보실 건데요. 먼저 엔진 오일 팬 보시면 볼트까지 깔끔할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누유 흔적 전혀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미션 쪽도 마찬가지로 누유 흔적 전혀 찾아볼 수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 쪽 보시면 등속 조인트 찢어진 부분 없고요. 볼 조인트들 유격 이탈 없는 모습 확인됩니다. 반대쪽도 등속 조인트와 볼 조인트, 뭐 tie rod end, lower arm까지, 활대링크까지 깨끗하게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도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는 영으로 맞추고요. 약 육 점 일 밀리미터 정도 나오네요. 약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수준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하부 상태 굉장히 깨끗한 A급 상태 자랑하고 있고요. 뒷바퀴 타이어 트레드는 거의 신품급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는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쪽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 부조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래프 보시면 일자로 나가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수치 역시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오 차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는 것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엔진 부조 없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미션 쪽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셨습니다. 이 차량 스캐너를 통해서 봤을 때 엔진 미션 정상인 차량입니다. 이어서 엔진룸 상태 점검해 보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전반적으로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오일 체크기 통해서 엔진오일 상태 점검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 정도 나오네요. 약 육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신 뒤에 엔진오일 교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왼편으로 보면 냉각수 보이는데요. 냉각수는 약간 부족해 보입니다. 한 번쯤 보충하시길 권장드리겠고요. 오른쪽으로 브레이크 오일 보여드리겠습니다. 브레이크 오일 뚜껑 열어서 보시면 깨끗하게 적정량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룸 상태 준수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어, 냉각수만 한 번쯤 보충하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 점검해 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십일만 구천백이십팔 킬로미터 보실 수 있겠고요. 다른 기타 경고등 들어오지 않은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옵션 하나씩 살펴보면요. 먼저 정면에 보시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내려와서 보시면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영상도 잘 작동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음, 더 내려와서 보시면 dual auto 에어컨 들어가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쭉 내려와서 보시면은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데요. 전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옆쪽으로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핸들에 어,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는 거 보이네요. 그리고 제가 앉아있는 운전석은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것 확인되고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개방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부드럽게 잘 작동되는 것까지 확인하셨습니다. 이 차량 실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쾌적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먼저 대시보드 쪽에 손상되거나 오염된 곳 없이 말끔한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센터 fascia의 버튼들도 보시면 지워진 버튼 하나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시트 상태 보시면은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요. 크게 찢어지거나 손상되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실내 모습은 제가 하차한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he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이어서 차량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면의 보닛부터 보시면은 눈에 띄는 큰 흠집이나 상처는 없습니다. 다만 곳곳에 미세하게 리터치 들어간 부분이 있다는 것은 말씀드리겠습니다. 헤드라이트 보시면 깨끗하게 손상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어, 그릴과 범퍼 쪽도 큰 상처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옆쪽 오셔서 휠 컨디션 보시면 휠 컨디션 매우 준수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프론트 휀더부터 사이드미러 도어 쪽 보실 건데요. 프론트 휀더 깨끗하고요. 사이드미러도 큰 흠집 없이 말끔합니다. 도어 쪽도 보시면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크게 문콕 자국이나 눈에 띄는 큰 흠집은 없는데요. 어, 다만 앞도어 쪽 보시면은 약간 미세하게 실 스크래치 있다는 점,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뒤쪽으로 가셔서 뒤쪽 테일 램프 깨진 부분 없고요. 트렁크와 범퍼 쪽도 큰 손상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됩니다. 옆쪽 오셔서 리어 휀더부터 도어 쪽 마찬가지로 눈에 띄는 큰 흠집이나 어, 문콕 자국 보이지 않고 있고요. 어, 약간씩 미세한 생활 스크래치 사이드미러 쪽 보시면 이렇게 쓸린 자국 있다는 점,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프론트 휀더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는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준수한 컨디션의 외관 갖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아의 K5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 하부부터 외관까지 전반적으로 준수한 컨디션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니까요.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좋은 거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Finding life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